저 작년에 암 진단 받았어요. 췌장암 4기.
6개월에서 1년 정도 남았습니다.
집에 와서 남편한테 말했어요. 여보, 저 암이래요.
그래. 우리 이혼하자.
뭐?
내가 당신 간병하면서 살 자신 없어.
30년 결혼 생활. 그렇게 끝났어요. 아들들한테 전화했어요. 얘들아, 아빠가 엄마랑 이혼하겠대.
암인데요? 아빠가 미쳤어요?
둘째가 아버지 카드 내역을 조회했어요.
엄마 호텔 레스토랑 여자 선물이 있어요.
큰아들이 탐정을 고용했어요. 탐정 보고서가 왔어요.
남편분이 30살 여자와 6개월째 만나고 있습니다. 부인 암 진단받기 한 달 전부터요.
그러니까 내가 아프기 전부터 사진을 봤어요. 남편과 젊은 여자가 손을 잡고 걷는 모습. 변호사를 만났어요.
부인이 암 환자신데 불륜까지 있으면 위자료 1억 이상 가능합니다.
1억? 남편한테 전화했어요. 당신 바람 피운 거 다 알아. 30살 여자, 회사 신입사원, 사진도 있어.
미쳤어?
미친 건 당신이야.
나도 사랑할 권리 있어.
30살 여자 만난 지 6개월이 사랑이야? 30년 동안 뭐였어?
의무였지.
법정에 갔어요.
30년 배우자가 중병에 걸렸을 때 헌신하는 게 아니라 버리고 다른 여자를 만긴 겁니까?
저도 제 인생이.
사람이니까 더 문제입니다.
판결이 나왔어요. 재산 분할 7대3 제가 7. 위자료 1억 5천만 원, 양육비 과거분, 총 5억을 받았어요. 남편은 법정 밖에서 말했어요.
당신 날 망쳤어.
망친 건 당신이야. 나중에 남편은 젊은 여자한테도 버림받았대요. 돈 없으니까 헤어지잔다. 자업자득이죠. 항암 치료를 시작했어요.
최선을 다해봅시다.
네, 여러분, 배우자가 아플 때 버리는 사람 조심하세요. 법은 약자 편입니다. 저는 앞으로 얼마나 살지 모르지만 적어도 당당하게 살 거예요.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요.